젠슨 황 중대 발표라. AI 산업혁명 온다. 엄청난 이야기죠. 그럼 젠슨 황 엔비디아 CEO는요, 엔비디아의 최고 경영자는 도대체 무슨 중대 발표를 했을까요? 핵심 내용은요, 엔비디아의 그래픽 처리 장치 GPU를 한국에 대량 공급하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것도 26만 개나요. 이거 엔비디아의 GPU, 그래픽 처리 장치는요, 살려고 해도 쉽게 살 수가 없습니다. 생산량이 벌써 꽉 차서 말입니다. 어느 나라도 쉽게 구입할 수가 없어요. 우리나라도 말입니다. GPU가 2025년 현재 우리나라 전체에 4만 5천 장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26만 장을 공급하겠다는 거, 26만 개를. 이게 개당 3만 달러에서 4만 달러 정도 가니까 그 규모가 한 10조에서 14조 정도 됩니다. 야, 이거 우리에게는요 진짜 호재 중에 호재입니다. 게다가 지금 GPU를 공급하는 공급처를 보면 삼성전자 5만 장, SK그룹 5만 장, 현대차 5만 장, 그리고 네이버는 6만 장입니다. 정부는 sovereign AI 만든다고 했죠. 주권 AI를 만든다고 하면 여기도 5만 장. 전체적으로 보면 26만 장이라는 숫자가 장난 아닙니다. 실질적으로도 여러분 비교를 해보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2024년에 우리가 갖고 있는 그래픽 처리 장치 GPU는 2만 장밖에 안 돼요. 여기에 4만 5천 장이 약간 늘어난 거예요. 2025년에는. 그런데 2025년 이후에는 30만 5천 장, 5천 개가 된다는 뜻이잖아요. 와, 늘어나는 수치가 2024년에 대비해 보면 15배 늘었어요. 15배. 15배도 넘죠. 1425%가 되니까요. 28만 5천 개가 느니까 엄청나게 늘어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늘어나는 그래픽 처리 장치 GPU를 가지고 각 기업들은 도대체 뭐를 벌릴까요?
저는 이것을 보면서요, 대한민국의 AI 산업혁명이 온다. 전 세계 어떤 산업혁명의 시발점이 대한민국일 수도 있다. 저는 솔직히 그런 생각도 합니다. 왜 그런 생각을 하느냐? GPU를 받는 기업들이 지금 뭘 할 거냐에 대한 문제잖아요. 지금 보시면요, 삼성전자, 현대차, SK그룹, 네이버 모두 GPU를 5만 장씩 받고요. 네이버는 6만 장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을 보면 놀랍습니다. 기본적으로 삼성전자는 반도체 AI factory, 반도체 공장을 AI로 만들겠다는 이야기예요. 이거 뭐 제가 봐서는 진짜 엄청난 일이죠. 공장 자체가 이제 AI와 로봇을 통해서 지금 움직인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엔비디아 디지털 트윈 및 로보틱스도 협력하잖아요. 기본적으로 반도체 공장에 로봇들이 들어가서 생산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로봇의 머릿속에는 AI가 들어있는 거고요. 대단하죠. 현대차도 마찬가지입니다. 현대차는 여러분 알다시피 보스턴 다이나믹스라고 이미 휴머노이드 로봇을 생산하는 그런 미국의 회사가 있습니다. 현대차가 인수한 회사죠. 이를 통해서 말입니다. 지금 현대차는요, 자율주행이라든가 스마트 팩토리라든가 자동차 공장이 스마트 공장이죠. 또 여기에 로보틱스까지 다 겸하는 그런 제조업을 엄청나게 만드는 그런 일이 지금 벌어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여기다가 SK그룹은요, 반도체 제조에 대한 자동화, AI화, 인공지능화는 당연하고요. 여기에 산업용 AI 클라우드까지 만들겠다, 이렇게까지 나옵니다. 쉽게 말하면 산업용 AI 클라우드를 만들면 5만 장의 GPU를 가지고 뭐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아마존의 모델이나 아니면 마이크로소프트의 모델 이렇게 가져간다는 이야기잖아요. 5만 장이면 가능한 일이거든요. 네이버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여기서 참 놀라움을 금치 못하겠는데, 기본적으로 차세대 physical AI, 쉽게 말하면 physical AI라는 게 뭐 산업용 로봇도 여기에 해당되고요. 휴머노이드도 여기에 해당됩니다. 이거 앞으로 플랫폼 자체를 공동 개발하겠다. 그러면서 디지털 트윈과 로보틱스 분야 같이 공유하겠다. 여기에 핵심은 AI 클라우드도 함께 하겠다예요. 그만큼 말입니다. 국가 sovereign을 네이버나 여러 업체들이 동시에 구축할 수도 있겠죠.
이것을 보면 여러분 진짜 대한민국에 큰 기회가 왔구나 이렇게 느껴지실 거예요. 엔비디아가 26만 개의 GPU를 공급한다는 것은 우리가 활용하기에 따라 다르지만요. 활용은요, 딴 거 할 필요 없습니다. 대한민국이 강점을 가지고 있는 거 해야 되거든요. 대한민국 강점이 어디 있습니까? 반도체 세계 1등, 자동차도 뭐 세계 한 3등 안에 들어갑니다. 조선 세계 한 2등, 그죠? 여기에 방산도 그렇죠? 원자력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이런 제조 기반을 가지고 있는 대한민국이 AI로 혁명을 일으키는 거 저는 가능하다고 봅니다. 산업혁명이 영국에서 일어났다면요, AI 산업혁명은 대한민국에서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더 더 중요한 것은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중국의 제조업이 어떻습니까? 지금 대한민국의 기술을 다 가져가서 모든 분야의 규모의 경제를 만들어냅니다. 그런 다음에 저가로 대한민국을 엿을 먹입니다. 쉽게 말하면 중국산은 싸구려인데 싸구려라도 한국산 비싼 것보다 낫다 해서 중국산을 많이 삽니다. 그래서 모든 분야에서 중국이 대한민국을 뒤따라오기 시작했어요. 일정 분야에 대해서는 중국이 우리보다 앞서기 시작했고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계속 간다면 우리는 중국의 아류국밖에 될 수가 없어요. 돈을 계속 쏟아부으면서 제조업의 혁신을 계속 만들어내니까요. 그런데 다행히 말입니다. 엔비디아가 26만 장을 공급한다고 했을 때 우리에게는 희망의 소식이 들리는 거예요. AI 기반의 산업혁명을 만들면 되니까. 중국은 만들고 싶어도 GPU를 구할 수가 없습니다. 본인들이 만들겠죠. 만든다고 하더라도 그 성능이 나올까 두고 봐야 될 문제고요. 게다가 미국은 제조업에서 혁명이 일어날 수 있느냐. 미국은 제조업이 완전히 죽었어요. 미국은 서비스업 중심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미국은 제조업을 기대할 게 없습니다. 그러면 일본이나 우리 같은 경우, 중국 같은 경우 가능한 일입니다. 그렇지만 일본은 아직까지 AI를 통해서 제조업을 혁신시킬 만큼 힘이 없어요. 중국은 기본적으로 지금 GPU가 없고요. 자, 이런 상태라면 대한민국에게는 지금 큰 기회가 온 건 맞죠. 아마 정부가 앞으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많이 달라질 것 같거든요. 저는 정부의 할 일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전 세계를 보면 국가별 그래픽 처리 장치 클라우드 성능 점유율을 보면요, 미국이 단연 압도적입니다.
74.4%, 중국이 14.1%, EU가 4.8%고요. 노르웨이가 1.8%입니다. 일본도 1.4%예요. 대한민국은 기타에 들어가 있습니다. 3.5% 안에 일부분 대한민국은 지금 차지하고 있는 것. 쉽게 말하면 대한민국은요, 기본적으로 AI나 로봇 쪽에 대해서는 많이 뒤처져 있다. 이거 많이 뒤처져 있다. 그런데 이번에 GPU를 26만 개를 받아서 아마 대한민국이 빠르게 혁신을 단행한다면요, 미국 다음에 중국이잖아요. 중국 다음에 대한민국이 될 수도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 정도로 말입니다. 대한민국에게는 기회가 왔어요. 이 기회를 어떻게 살려갈 것인가는 이제 당연히 정부의 몫이기도 하고 기업의 몫이기도 합니다. 아마 정부가 지금 노조 중심의 정책을 써가면서 기업을 옥죄고 있는데 이래서는 안 됩니다. 기업의 비용을 줄여주고 기업이 더 일할 수 있게끔 최저임금도 줄여주는 건 당연하지만 주 52시간제도 없애주고요. 그래야 기업들이 AI 혁신, AI 산업혁명의 주역이 될 겁니다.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물론 지금까지 이재명 정부는 그렇게 할 거라고 생각을 사실 못해요. 그렇지만 분명히 해야 될 것은요, 대한민국의 국가와 대한민국의 국민을 중심에 두고 생각해야 돼요. 나를 중심에 두고 생각할 게 아닙니다. 나의 패거리를 중심에 두고 생각할 게 아닙니다. 지금은요, 기회가 왔을 때 이 기회를 못 잡으면 진짜 병신같이 이 바보가 된다. 그 말이 틀리지가 않을 겁니다. 그만큼 여러분, 지금 중요한 기회가 우리에게 와 있는데 과연 어떻게 해결할지 앞으로 지속적으로 보시면서 시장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젠슨 황 엔비디아의 최고 경영자가 GPU 그래픽 처리 장치를 26만 개나 대한민국에게 우선적으로 공급하겠다고 했습니다. 이거 대단한 일이에요. 2025년 기준으로 우리는 GPU를 4만 5천 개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26만 개가 더해지는 거예요. 그렇다면 대한민국은 제조가 강하니까 제조에다가 GPU를 집어넣어서 인공지능화 그리고 로봇화 하면서 AI 산업혁명을 이끌 수 있습니다. 진짜 기회가 온 거예요. 여기서 정부가 어떻게 할지 저는 진짜 관심입니다. 정부는 기업의 비용을 줄여주고요. 일을 더 할 수 있게끔 주 52시간제도 폐지해주고요. 기업의 부담이 되는 중대재해기업처벌법도 완화시켜주는 게 맞아요. 그러면 대한민국에서는요, 반도체든 철강이든 조선이든 방산이든 AI 산업혁명 일어날 겁니다. 그게 세계적인 파장으로도 발전될 거예요. 그 정도로 중요한 지금 기회를 맞았는데 과연 대한민국은 어디로 흘러갈까? 여러분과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요즘 보면 젠슨 황이 영업도 잘하지만 이 정도까지 우리에게 배려라고 느껴지거든요. 지금 현재까지는요. 예, 그만큼 말입니다. 예, 엄청난 일이 지금 벌어졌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어떤 일이 더 벌어질지 여러분 저와 함께 시장을 보시면서 계속 따라가 보시면 되겠다. 그 말씀 강조해서 드리겠습니다.